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자, 바로 다섯 번째 미션 가겠습니다. 불타고 있어. 아, 또 왔어, 또 왔어. 피 없잖아요? 오케이. 근데 이제 쉬워, 나 이거 쉽다고. 오! 먹혔어, 먹혔어, 먹혔어. 야, 너무하다, 이거. 피가 엄청. 잡았나, 잡았나? 잡았어? 오, 오케이. 두 번 안 나간다, 이 자식아. 안 나간다고, 안 나간다고. 됐다. 끝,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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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끝날 때가 됐습니다. 몸이 빨개요. 어? 거기서 죽는다고? 그래도 잡았네요. 잡았어, 잡았어. 잠깐만. 여기 시간초가 있지? 여기 시간 제한이 있던데요? 지금 올라가야 되죠? 왜? 왜 시간 제한 있지? 도발할 시간이 없어요. 여기 구멍이 있었어. 1분 11초. 뭐야, 뭐야. 아직도 1분 그거 지나고 있네? 오! 너. 됐어, 너. 이제 문이 열리겠죠? 뭐야, 미션 끝났어요? 오, 뭔가 이게 허술하지? 오, A. 400원 줬어요, 400원.